고등어 진짜 크다. 이런 거 구워 먹어야 맛있지. 세연아 이거 봐. 움직이는 거야. 이 뻐끔뻐끔.
솜사탕이야.
아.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저와 가족들은 지금 비행기 타고 여수까지 내려왔는데, 지금 제 앞에는 지금 여수 수산시장. 제가 여수에 오면은 생각해뒀던 음식이 하나 있는데, 이게 요즘에 굉장히 트렌디하고 핫한 음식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거를 사 먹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장을 보고 펜션에서 한번 먹을까 하거든요. 자, 그게 지금부터 뭔지 저와 함께 가시죠.
여수에는 세 곳의 시장이 몰려 있는데요. 우선 저 앞에 수산물 특화 시장이 있고 차는 두 시간 무료인 이곳에 주차하면 됩니다. 그리고 부뚜막 다리를 지나 길 건너엔 여수 수산시장이, 뒤편으론 교동시장이 자리합니다. 여수 수산시장은 입구에 즐비한 건어물 상점부터 들리게 되는데요. 없는 게 없을 정도로 다양합니다.
잠깐만. 야, 이거
여수하면 빠질 수 없는 게 갓김치. 군데군데 김치 판매점이 많이 보이는데요. 여수에서 볼 수 있는 독특한 풍경이 아닐까 싶습니다.
너 시장 오니까 신나? <laughs> 어, 이쪽으로 한번 둘러볼까?
제일 먼저 반기는 건 강도다리와 전복치.
얘네 강도다리, 전복치. 얘네 이건 뭐예요?
참돔.
아유, 바로 아는구만.
겨울답게 다양한 해산물이 즐비한데요. 그렇다면 이날 우리 가족의 특별한 해산물 파티를 위해 가격을 좀 알아볼까요?
잠깐만, 새조개. 새조개는 이거 어떻게 팔아요?
오백 그램 작은 거는 사만 오천 원.
이거는요?
그거는 지금 구만 원에서 팔만 오천 원.
살만 일 킬로그램라는 거죠?
살만 물 빼고 일 킬로그램.
키조개는 어떻게 팔아요? 키조개.
키조개는 두 마리만 원.
알겠습니다. 좀만 둘러볼게요. 여기는 이제 삐뚤이 소라. 이거는 해삼인데, 해삼. 해삼이 엄청나게 크네. 다 팔긴 파네.
난지랑 쭈꾸미랑 어떻게 구별해?
그게 말이다. 쉽지가 않은데 많이 봐야지. 여기 새조개 어떻게 팔아요 지금?
제일 좋은 거 팔, 구만 원 나와요.
자, 알겠습니다. 이거 우리 새는 우리 아까 먹었던 거지?
아, 갈치.
갈치 지금 어떻게 팔아요?
한 마리 삼만 원.
한 마리 삼만 원. 이쪽 거는요?
그거는 저
사지가 넘네? 아, 고등어 진짜 크다. 이런 거 구워 먹어야 맛있지.
고등어 세 마리 만 원.
고등어 세 마리 만 원이요? 보자. 요거는 개불이 물을 다 뱉어버렸나? 왜 이렇게 홀쭉해졌대?
아, 요거 내장을 발라놓은 게.
<laughs> 이거 저기 국산인가 이거?
그렇죠.
어, 이건 어떻게 팔아요 이거는?
네 마리 만 원.
문어는 어떻게 팔아요 지금 현재? 크기가 다 제각각이라 그쵸?
어, 어.
그냥 뭐 해물탕에 한 마리만 넣을 건데.
해물탕에 열려면 쬐까는 거 요런 거 요치 뭐 큰 걸요?
예, 대충 얼마, 얼마 정도 할까요?
요런 거 이제 한 삼만 원.
아, 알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지금 삼치를, 이거 지금 횟감용이에요?
네.
여수에 왔다면 겨울이 가기 전에 꼭 한번 먹어봐야 할 횟감이 바로 삼치회. 대삼치회 한번 맛보면 고시는 성에 안 찬다지요.
이거 지금 한 접시 어떻게 팔아요? 이거 만 원이구나.
여기서 저렴하게 사가는 것도 좋은데요. 사실 삼치회의 맛비결은 당연히 대삼치여야 하지만 잘 만든 양념간장, 김, 갓김치, 마늘, 고추, 막장 등의 곁들임이 중요하다지요. 우린 잠시 활어를 살피러 갑니다. 이날은 평일에 한파까지 덮쳐 전반적으로 한산했는데요.
참돔이 엄청 싱싱해 보여.
푸른 아이섀도우에 보석 같은 에메랄드 점까지 콕콕 박힌 참돔. 이렇게 재색을 띠는 건 싱싱하기도 하거니와 활력이 좋다는 증거겠지요.
어, 능성어. 저거 뭔지 알아 저거?
약간 분말이.
다금바리? 정확히 말하면 능성어인데. 어. 키로에 어떻게 팔아요 이거 얘요? 아, 육만 원. 한겨울에도 꽃게가 나오네. 그치 세나? 어? 세나, 개불 먹을래? 한번 먹어보자. 응? 너 먹겠다고 했잖아. 잠깐만, 개불을, 아, 어떡하지? 세나 이거 봐. 움직이는 거 봐. 이 뻐끔뻐끔.
늘 봐도 적응이 안 되는 개불의 모습. 개불은 여수산이 맛있기로 유명한데요. 언젠간 딸아이와 함께 개불 먹방을 할 수 있기를 고대해 봅니다.
어? 잠깐만. 이거는 쭈꾸미예요? 쭈꾸미가 요새 들어와요? 지금이요?
네, 알배기.
어, 그 어떻게 돼요? 키로당 이거는?
사만 원이에요.
낙지는 어떻게 팔아요?
얘는 세 마리에 이만 원이고요.
음. 세만 원, 이만 원.
얘는 한 마리 만 원.
개불은 어떻게 팔아요?
개불은 세 마리 만 원이에요.
키조개는요?
한 마리 오천 원.
한 마리 오천 원. 키조개 일단 저거를 두 마리를 손질해 주시죠. 참, 저 문어 저거 어떻게 돼요? 문어를 너무 큰 거 말고 좀 작은 걸로 한 마리 살라고 그러는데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지금 키로에 삼만 오천 원이고요. 얘는 오백 그램. 만 칠천오백 원.
예, 그거 살려서 좀 갈게요. 어, 키조개 진짜 크다. 쇼핑몰에서 이거를 사면은 관자만 주고 나머지 부위들은 없더라고요.
쇼핑몰에서는 이것까지 포장을 안 하죠.
예. 그쵸. 예, 그게 맛있는 살인데 내장은 안 먹나 보죠.
네, 내장은.
음, 음.
전복을 일 킬로그램 다 사야 돼요? 아니면은
아니요, 이거 세 마리 만 원, 두 마리 만 원, 세 마리 이만 원.
예, 요거 세 마리 이만 원으로 할게요.
이게 십 미짜리예요.
십미요? 예.
어, 조정만 문질러 드릴게요.
예, 예.
어, 조개 좀 몇 마리 넣어드릴게요.
아유, 고맙습니다.
이거 백합이에요. 국물로 끓여 드셔도 되고 삼합할 때 그냥 옆에다 올리셔도 되고.
예, 예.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그 길로 우린 숙소로 향하는데요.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우와. 우와. 여기서 작으니까. 미끄럼틀. 어, 재밌는데?
이게 뭐야? <laughs> 일어나, 일로 와봐봐. 가스레인지인데 이거 불 켜진다 이거?
우와.
어린애 건데 위험하게 불 들어오면 어떡해 이거. 어, 만져볼래?
아니? 아, 뜨거워.
응.
아! 아! 무서워. 그럼 이렇게만 해볼게. 아! 장난친 거야.
우선은 시장에서 사온 문어부터 삶기로 합니다. 소금으로 문질러서 세척한 뒤 빨판에 뻘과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밀가루로 한 번 더 씻어냅니다.
음. 자, 삼 분 지났습니다. 삼 분.
서비스로 받은 백합은 탕을 끓이기로 합니다.
이거는 저희 가족을 위한 어떻게 보면 겨울 보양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거 잠깐 치우고 싹. 어저께 방송 그 보신 분들 계시죠? 엠비씨 로컬 테이블에 제가 이제 나와서 요 삼합을 경험해 보니, 아, 이게 그렇게 젊은이들한테 트렌디하고 핫한 음식이구나를 실감한 게, 삼겹살도 먹고 싶고 또 바닷가 오면 또 해산물 안 먹을 수 없잖아요. 다 먹고 싶은데 그거를 만족시킬 수 있는 몇 안 되는 음식이 아닌가 싶어요. 이게 진짜, 이게 얘기 들어보니까 예전에 여수 계신 분들이 이렇게 드셨다고 하는데 지금은 조금 이제 젊은 애들이 좋아하는 형태 다듬어진 것 같아요. 일단은 삼겹살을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는 게 키포인트. 근데 이거 저처럼 펜션에서 해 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포차들 많잖아요. 보니까 펜션에서 드시라고 포장해서 판매를 많이 하더라고요. 대신 이제 그렇게 해서 먹으면은 이렇게 푸짐한 양에 이 가격에 먹기는 좀 힘들겠죠. 그래서 대가족이 만약에 놀러 왔다 그러면은 저처럼 시장에서 장 봐가지고 직접 만들어 드시는 걸 권하고, 두세 분 정도 이렇게 놀러 왔다 그러면 차라리 사 드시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사 드시는 것보다 이렇게 해 드시는 게 더 맛있을걸요. 문어는요 삼 분 삶았거든요. 삼 분. 어차피 여기서 또 익힐 거니까 먹어볼게요.
오우, 진짜 문어는 진짜 삼 분만 해도 금방 익어요.
간 안 했는데?
충분해요. 간은 따로 안 해도 되는 게 어차피 해산물에서 바다에 짠 물이 나와요. 자, 피디님.
아, 버터를 넣어야 되는 이유가 있구나.
느끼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해산물이랑 만나니까 안 그래요. 오히려 더 풍미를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전복은 그냥 내장째로 드셔도 됩니다. 쓱 하면은 쉽게 싹. 버터와 육수를 먹으면 버섯, 관자도 맛이 있겠니 없겠니? <laughs> 와, 이게 지금 느낌이 굉장히 야들야들한 것 봐요. 전복은 너무 많이 익으면 맛없으니까 위에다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위에다가.
솜사탕이야.
솜사탕. <laughs> 이 여수 해물삼합을 보면은 크게 두 가지 스타일이 있더라고요.
우와, 완전 사르르 녹아.
양념장을 처음부터 넣어서 두루치기 형태로 볶아 먹는 형태가 있고, 하나는 저희처럼 이렇게 삼겹살이랑 같이 노릇노릇하게 익혀서 좀 먹다가 그때 갓김치나 묵은지를 좀 넣어가지고 빨갛게 버무려 먹는 스타일이 있는데, 저는 후자가 좋아서 이렇게 택했습니다. 여기 보세요, 지금. <laughs> 관자 이게 풍덩 헤엄친 다음에 음, 자, 이제 하이라이트 콩나물, 시금치 딱 이렇게 해서요. 마늘 하나 어디 갔습니까? 이렇게 딱 씹으면 씹을수록 짭조름하면서 고소한 육수즙이 쫙 퍼지면서 서로 다른 식감들이 입에서 그냥 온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와, 야, 이거 진짜 술 먹을 만한다. 추우니까 빨리 먹자.
조개탕은 별로 안 좋은데.
그래, 조개탕 지금 추울 때 먹어봐. 얼마나 맛있는데. 아, 아빠가 삼합을 하나 해줄게. 싹, 한 번밖에 안 발라서. 자, 적셔갖고 됐어.
아.
응.
음.
뭐야?
맛없어. 깨만 없어도 맛있을 것.
알았어, 일로 와봐. 으. <laughs> 자, 쌈 하나 더 쌀게요. 전복은 좀 큰 거 넣어도 되겠지. 시금치, 콩나물. 자, 하겠습니다.
돌돌마리 김밥, 돌돌마리 해물삼합.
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아, 갓김치가 또 빠지면 안 되잖아요. 그죠? 가급적이면은 구이로 이렇게 드실 때는 잘 익은 갓김치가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잘 익은 거를, 거를 느끼하거든요, 먹다 보면은. 그래서 갓김치를 넣는 게 진짜 맛있어요, 이게. 여기 이제 기름에다가 이렇게 이 부분이 진짜 맛있거든요. 갓. 어떻게 옛날 사람들은 요렇게 나는 갓을 김치에 담가 먹을 생각을 했을까요? 음, 어우, 잘 익었어. 피디님 한번 먹어볼래? 아, 예.
익은 게 맛있지.
익은 게 맛있지. 안 익은 것도 되게 잘하는 데서는 괜찮은데 대신 좀 잘해야 돼. 음, 음, 어우, 자, 이제 추우니까 들어가서 먹는 걸로 하자. 자, 우리 일용할 술 <laughs> 소주를 먹으면 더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사실 가족끼리 먹는 거다 보니까 먹고 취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 우리는 분위기에 취해야 되니까 분위기 있게. <laughs> 네, 요 샴페인 갖고 왔는데 우리 피디님은 술을 못 먹습니다. 그래서 이거 뭐예요? 무알콜 샴페인 Blanc de blanc 나름. 아이고, 우리 피디님 고생했어. 받으시오, 받으시오. 짠. 오, 괜찮은데? 생각보다? 음. 와, 여기 이제 마무리로 밥 볶아 먹으면 되게 맛있겠어요. 아우. 자, 저희 가족은 여수 일 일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수에 오면은 뭐 먹을까? 너무너무 먹을 게 많은 도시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최근에 알게 됐지만 <laughs> 요 해물삼합 어, 굉장히 취향을 저격하고 있는 그런 음식이 아닌가 싶은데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한번 먹어보는 게 어떨까 싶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여행 재밌어 근데 솔직히?
솔직히 그렇게 재밌지도 않았고, 근데 그래도 재밌었어.
<laughs> 뭐야, 재미없었네.
재밌다.
뭐가 재밌어? 아침부터 일찍 일어났지. 그리고 추웠지. 바람 맞았지. 촬영 내내 하지. 세인 네가 하고 싶은 거는 못했잖아.
했어.
짜파게티 먹는 거?
응.
<laughs> 그 집에서 탈 수 있잖아.
근데 여행 가서 먹는 거랑 느낌이 달라.
아, 그렇구나. 그건 나도 반박할 수가 없다. <laughs>
빠이빠이.